허니집밥 오늘은 마라탕입니다. 마라탕인데, 자, 이거 중국 식품 파는 데 가서 사왔어요. 마라탕. 그 다음에 이거는 당연히 육수 비비고 사골육 곰탕. 그 다음에 배추, 청경채, 표고, 그리고 뭐 느타리, 야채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아, 그 다음에 소고기입니다. 소고기 좀 우리 집은 원래 육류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소고기 많이 샀어요. 그 다음에 얘가 저겁니다. 아, 이거는 녹두 당면입니다. 녹두 당면도 들어갈 거예요. 음흠, 야채. 이거 깻잎도 좀 넣고 파도 넣을 거고, 고수도 있네요. 고수는 살짝 들어갈 거고. 자, 그렇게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고! 좀 줄이고. 오케이. 오, 냄새 좋아. 육수를 때리고. 마라탕 사온 거 이거 안에 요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배추, 청경채, 버섯 넣고, 음, 소고기 투하.
고수 마지막. 이제 다 넣었어. 들어갈 거 다 들어갔어. 그치? 마라탕. 이야, 엄청 매워.
엄청 맵다고?
음.
근데 걔는 혼자 먹으면서 그 한 봉지를 다 먹던데?
고수를 재, 재료를 이제 갖다 놓으면은 고수 넣고 싶은 사람은 넣으라고 그래.
고수향 좋아하면 먹을 수도 있어.
갑자기
좋아.
이게 아니란 말이야, 냄새가?
아니 그렇게 맞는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엄청 맵대. 쌍화탕.
고수, 고수 여기 더 있어.
쌍화탕 냄새 나지 않니? 쌍화탕. 맞아. 밥을 밥을 같이 먹어? 마라탕에?
매워서. 아빠 말이. 자기 너무 많을 수도 있겠어.
음.
국면을 한번 먹어보자. 저 안돼.
쌀밥이 맛은 있네.
음?
쌀밥이 맛은 있어.
맛있지.
저 안돼.
음.
와.
나는 고수보다 깻잎이 맛있어. <laughs> 역시 한국 사람인가 봐.
고수 고수 세제 맛이야.
응. 화장품 맛.
음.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지. 화장품을 먹어봤어?
아니, 느낌이 그래. 향이 너무 강해.
음.
아 이거
어.
위를 자극하는.
그게 아니란 말이야?
빨리 먹어봐. 땀 쫙 나게 만드는 거네.
고기를 샤브샤브를 해서 그런데 너무 졸라 올라가는데.
음.
그냥 뜯어서 먹더만 뭘 사람들. 뭘 샤브샤브야.
그럼.
그거는 식당에서 얘기지.
맛있어.
아무리 생각해도 인면은 고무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우, 냄새.
음.
독한 냄새가 막 난다. 우리 입맛은 아닌 줄 아닌 건 내 입맛에도 아니고.
속 좀 쓰릴 것 같아.
너는 입맛에 많, 관심이야? 왜 황토야? 영 안 어울려?
아니야.
아, 좋긴 한데.
야, 도대체 소스에 뭐가 들어가길래 이렇게 향이 독하냐? 고수 때문 아닌가 혹시?
음, 고수도 많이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내가 쌤만 넣으라고 했잖아.
좀만 넣은 거야. 많이 남긴 거야, 고수는.
삼분의 일은 넣은 것 같은데?
음, <laughs> 넣기 전에 그 맛이잖아. 넣고는 안 돼, 그 맛이나. 내가 맛을 다 봤거든? 똑같아, 맛이. 워낙 다른 게 강해가지고, 고수가 뭐, 아, 맛있어.
와, 그 소스를 걔는 어떻게 근데 한 개를 다 넣고 그걸 그렇게 맛있게 먹어? 한 봉지를 다 넣더만.
다음날 병원으로 실려갔다는.
한 번 다 안 넣은 거야, 소스?
다 넣었어.
왜 삼 인분이라고 그러는 거야?
저것도 저 방금 전에 그 아티스트인가?
아님. 중국 노래 찾아가 들었어.
처음 도전해본 거야. 마라탕.
아,
왜?
매워. 너무 매워서.
음, 매워?
여기 칭따오 먹으면 진짜.
이 혀를 때리는 것 같은 맛이 이게 마라는.
아유, 근데 너 왜 추천했어?
괜찮은데 왜 그래?
어, 나는 아니야. 차라리 샤브샤브가 백 번 낫다.
걔 먹는 거 봐봐. 난리가 났다.
많이 먹어, 너.
아, 칭따오 한잔 하고 싶네.
아, 너무.
음.
맛있지 않아?
아니, 이거 뭐라 그래야 되나? 냄새 나는 왜 육고기를 냄새를 잡기 위한 그런 어, 소스 같아.
어우, 자극적이야.
그 육, 국물이.
맞아. 그 중국 놈들이 하는 식당 가면은 재료 존나 싼 거 쓰고 그 재료의 역한 맛을 없애려고 졸라 때려박아. 향신료.
뭐 정향이나 막 이런 것도 들어간 것 같아요.
어.
옛날에 그러니까 그 맛봤던 정향 언젠가 한번 썼을 때 그
팔각 다 들어가.
어, 예술이야.
향도 나고.
고수도 처음에 이게 뭐야 했는데 이게 예술.
아, 면치기 잘못하다가 눈 치면 큰일 날 것 같아. 안경 쓰고 먹어야 될 것 같아.
알.
그지?
그럼 나밖에 안전한 사람이 없네 지금.
고수도 먹다 보면 근데 적응돼.
그러니까 적응된 것 같아요. 몇 번 안 먹어봤지만.
고수 여기 한번 나와서 먹어보자. 아, 땀나. 아, 끝난 것 같아, 나.
아이스크림을 준비해서 놨어야 되나? 아이스크림 준비가 필요했었나? <laughs> 와, 이리 매운지 몰랐네.
쿨피스 먹는 거 아니야? 이제 별이 밥 줘야지.